자, 오늘은 그 남자가 지금 나를 좋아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사람은 자기마다 소중한 일상이라는 게 존재한다 라고 알 수 있는데, 여러분들만 하더라도 뭐 퇴근하고 나서 맥주를 마시면서 넷플릭스를 보는 게 정말 나만의 취향일 수 있고, 그리고 내가 퇴근하고 나서 바로 필라테스 샵에 가서 필라테스를 하는 게 나만의 소중한 일상일 수 있죠. 아니면 주말에 친구들을 만나서 뭐 같이 골프를 친다거나, 아니면 친구랑 주말에 아이쇼핑을 한다거나 쇼핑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강아지를 정말 좋아해서 애견 펫샵에 가서 강아지를 본다거나, 이런 것들이 다 소중한 일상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느 날 정말 내 이상형에 가까운 남자를 만나는 거예요. 외모는 물론이고 대화를 하면서 느낀 점은 그 남자의 내적인 부분 또한 내 이상형과 부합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느낀 거죠. 그런데 그 남자분이 이렇게 말을 하네요. 지연아, 앞으로 나를 만나려면은 주말에 너가 골프를 치러 가는데 그것을 그만하고 나랑 데이트하자. 너가 퇴근하고 나서 필라테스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것을 조금 줄이고 나랑 같이 뭐 헬스하자, 같이 산책을 하자. 아니면 주말에 친구들하고 너가 전시회를 가고 있는데 그거 그만하고 나랑 드라이브하자 하면서 이렇게 요구를 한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하죠? 그 남자를 위해서라면 그 일상을 조율을 하거나 아니면 그만두거나 아니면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겠죠. 하지만 매력이 떨어지는 남자가 지연아, 앞으로 나를 만나려면은 너가 주말에 하고 있는 골프 그만해줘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보통 어떻게 행동을 하죠? 싫다고 한다거나 아니면 남성과 목에 핏대를 세우면서 언쟁을 벌이고자 하겠죠. 네가 뭔데 내 일상에 침범하냐 하면서 그 남자한테 당연히 반감을 표시할 테죠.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만의 소중한 일상이 있거든요. 뭐 퇴근하고 나서 뭐 헬창분들은 헬스장에 가서 뭐 근합성을 한다거나, 아니면 주말에 친구들을 만나서 낚시를 하러 간다거나, 아니면 주말에 뭐 독서 모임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일상이 존재하는데 그 남자가 지금 나를 얼마큼 좋아하는지 알고자 한다면은 그것을 조율하고 그것을 줄여달라 아니면 그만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해보는 거죠. 여기서 남자의 반응을 보시면 얼마큼 나를 좋아하는지 알 수 있어요. 나를 애매하게 좋아하는 경우, 지연아, 연애는 연애고 일상은 일상인데 너무 선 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반응한다면 당연히 나를 좋아하는 마음이 크지 않을 가능성이 높게 형성되어 있다 라고 알 수 있겠죠. 반대로 알았어, 그만할게, 낚시? 까짓거 참지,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것은 여러분을 좋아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간주할 수 있을 테고요. 하지만 남자분들 중에서 말로만 줄일게, 그만할게 하면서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죠. 나중에 차차 낚시를 줄여나갈게 이렇게 말만, 입만 살아서 말만 나불나불 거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확실한 사인을 얻기 위해서 당장 이번 주부터 낚시 그만해줘, 당장 이번 주부터 뭐 독서 모임 그만 나가줘, 이렇게 요구했을 때, 현재 시점으로 남자한테 요구했을 때 그 남자의 반응을 보시면은 구체적인 호감의 정도를 우리가 알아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많은 분들이 강사님, 이게 남자 입장에서 조금 부담되지 않을까요? 괜히 썸 탈 때 남자한테 부담을 줬다가 관계가 멀어지는 거 아닐까요? 라고 하실 텐데요. 맞습니다. 이거는 정말 남자한테 부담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 부담되는 것 또한 남자가 수용을 한다면은 여러분한테 100% 매우 큰 호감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러한 방법은 그 남자가 정말 나한테 호감이 있는지 100% 알아내고자 할 때만 사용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직 그 남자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애매모호한 관계야, 이런 단계에서는 남자한테 이러한 기법을 사용하시는 게 그렇게 좋지 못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남자가 지금 나를 허벌나게 좋아하는지 그렇지 않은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파이팅!